같이 나이 들어가는 별이 있다는 것. 어머, 오빠 회춘하신 것 같다, 그치? 그래, 2년 사이에 더 젊어지셨네. 어쩔 거야. 저 흘러넘치는 섹시미. 도쿄돔 아레나 2구역에 앉아 아줌마들처럼 친구와 속삭였다. 올해로 2014년 때 데뷔 23주년을 맞은 아이돌 그룹 스맙의 콘서트 현장이다. 1972년생, 40줄에 들어선 기무타쿠 오빠가 상의를 탈의한 차림으로 무대 중앙 바닥으로 튀어나왔다. 탄탄하게 끌린 피부, 한쪽 눈을 찡긋, 매혹적인 미소 뿅뿅. 도쿄돔 3층 구석까지 꽉 들어찬 5만 명의 팬들이 일제히 끼야 비명을 지른다. 공연은 이제 시작인데 벌써 덥다 더워. 고백하련다. 내 소개팅 남의 말씀을 빌리자면 나는 남자들의 혐오 대상 1순위라는 30대 빠순이었다. 과거형을 쓴 것은 이제 40대 빠순이를 향해 갖고 있기 때문이다. 이번 추석에도 비싼 비행기표를 사 도쿄에 다녀왔다. 2년 만에 신보 미스터 S를 발표하고 일본 5대 돔 투어를 하고 있는 스맙 오빠들을 보기 위해서. 어떤 사랑이라 쓰고 팬심이라 읽는다. 그 사랑은 인생을 예기치 못한 방향으로 바꿔놓기도 한다. 꽤 어릴 적부터 여러 연예인을 전전하며 팬녀의 길을 이어온 나였지만 스맙과의 만남처럼 삶을 크게 뒤흔든 경우는 많지 않다. 이들의 존재를 처음 알게 된 것은 1990년대 중반. 당시만 해도 일본 문화 개방 전이라 하이텔, 나우누리 등의 PC통신을 통해 일본 음악이나 드라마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은밀히 파일을 주고받으며, 즉 CD에 구워 우편으로 붙여주곤 했다. 즐기던 때였다. 일본에서 인기 있다는 몇몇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는데 직접 번역한 자막을 달아주시는 친절한 분들이 계셨다. 이상하네. 드라마마다 주인공 역할의 남자 배우가 똑같았다. 시청률의 제왕 이라 불리며 출연하는 작품마다 빅히트를 기록하고 있는 기무라 타쿠야. 저 남자의 정체는 뭐지? 뒤져보니 아이돌 그룹의 멤버란다. 그렇게 스맙이란 그룹을 알게 되었고 이들을 후벼파는 것으로 나의 본격 일빠 이력이 시작됐다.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나의 모든 일과는 스맙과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나머지 기억나지 않는 시간들로 나뉘게 된다. 인터넷 팬클럽에 가입했고 이런저런 어둠의 경로를 통해 이들이 그동안 출연한 방송, 콘서트, 드라마, 영화 등을 외장하드 가득 다운받기 시작했다. 멤버는 5명, 봐야 할 콘텐츠는 차고 넘쳤다. 눈을 뜨면 오빠들이 나오는 동영상을 틀고 뚫어져라 화면을 보며 밥을 먹고 화장을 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인터넷으로 그들의 근황을 서칭, 가능한 한 약속을 잡지 않고 일이 끝나면 바로 집으로 돌아와 아침에 보던 영상을 이어보고 새벽에 취침. 행복한 주말은 하루 종일 스맙과 함께. 그 과정을 반복하던 어느 날 불현듯 자막을 보고 있지 않은데 오빠들의 말이 귀에 쏙쏙 박혔다.
이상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 것 같아. 미드 프렌즈를 30분 이상 보면 영어가 저절로 들린다고 하더니 아, 들려요, 들려. 외국어 자연 습득의 기적이 내게도 찾아온 것이다. 맞다, 맞아. Power of love다. 모범생 기질 다분했던 나는 팬질도 차근차근 순서대로. 오빠들의 공연이 있을 때마다 일본을 들락날락. 급기야 언젠가는 꼭 일본에 가서 오빠들과 같은 공기를 마시며 제대로 팬질을 해보리라는 소망을 갖게 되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 꿈이 이뤄져 일본에서 살게 되었을 때 오빠들은 이미 데뷔 20년이라는 중년 아이돌이 되어 있었다. 굳이 설명이 필요할까 싶지만 확실히 해두는 의미에서 스맙의 5멤버를 짚어보기로 한다. 나카이 마사히로 72년생, 기무라 타쿠야 72년생, 이나가키 고로 73년생, 구사나기 스요시 74년생, 가토리 신고 77년생. 한국 나이로 치면 이제 막내 신고 빼고는 모두들 40이 넘었다. 일본엔 20년, 30년씩 활동하는 그룹이 꽤 많지만 아이돌로 데뷔해 정상의 아이돌로 20년째를 맞는 것은 스맙이 처음이라고 한다. 예전에 화려했던 인기에 비해 이제는 한풀 꺾였다는 이야기도 듣지만 여전히 각종 드라마와 광고를 도맡고 프라임타임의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며 음반을 발표하면 오리콘 차트를 휩쓴다. 도쿄돔을 포함해 일본 전역의 대형 경기장을 싹쓸이하는 이들의 콘서트는 매년 수십만 명의 관객이 모인다. 당연한 말이지만 아이돌도 늙는다. 아이돌의 노화와 함께 팬심의 형태도 변화한다. 20년쯤 되면 팬심은 일종의 동지애다. 한때 무대 위를 날아다니며 반짝거리던 오빠들은 이제 3시간 넘는 공연이 영 벅차 보이는 아저씨들이 됐다. 와이어를 달고 돔 천장에서 내려오는 퍼포먼스에서 뒤처지는 멤버가 있고 안무는 제각각이고 어떤 오빠는 숨이 차 노래 한 소절을 건너뛰기도 한다. 2011년 열린 데뷔 20주년 기념 공연. 10대 때 back turn, 즉 뒤로 한 바퀴 돌기로 무대를 누볐던 구사나기가 back turn을 보여주려 하자 팬들이 말렸다. 다쳐! 하지마! 하지마! 올해 콘서트 중간 토크 시간엔 이런 농담이 오갔다. 저기 3층에 있는 관객들, 이제 우리 노안이 와서 무대 가까이에 있는 아이들보다 너희들이 더 잘 보여. 최고 연장자이자 리더인 나카이 오빠는 격렬한 댄스를 보여준 후 무대에 털썩 드러누워 외쳤다. 다들 즐거워? 난 힘들어 죽겠다고. 오빠, 저희도 힘들었어요. 그러나 함께 나이 들어가는 아이돌을 갖고 있단 건 또 얼마나 멋진 일인지 안타까울 정도로 땀을 쏟으면서도 정말 즐거워라는 표정으로 무대를 뛰어다니는 그들을 보며 나도 저렇게 빛나는 중년이 되자 결심했다. 올해 만난 오빠들은 부쩍 지친 듯 보였던 2년 전보다 훨씬 생기 있는 모습이었고 그리하여 팬은 또다시 결심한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나도 열심히 운동하여 지금보다 더 아름다워질 테다. 20주년 콘서트에서 그들은 약속했었다. 10년 후에도 반드시 아이돌이라는 이름으로 무대에 서겠다고. 50대 아이돌이 세계에 하나쯤은 있어도 좋지 않겠느냐며.
팬들 역시 환호로 다짐한다. 우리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나요. 그리고 호텔로 돌아와 텔레비전을 틀었는데 앗 이럴 수가, 오빠들이 출연한 탈모 방지 샴푸 광고가 흘러나온다. 오빠님들, 아무리 나이가 있다지만 탈모를 인정하는 아이돌이라니요. 팬들의 마지막 환상만은 제발 좀 지켜주시면 안 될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